네, 세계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해외직투 이번 시간도 엔에이치농협증권 김규배 차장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조금 전에 뭐 수출 물가 얘기도 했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아무래도 뭐 수출 기업들 쪽에서는 자금 문제가 이제 결국 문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 환율을 지금 네고를 하고 있는, 원화를 계속해서 좀 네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악순환이 좀 계속되고 있는데 어, 어제도 결국 이제 어, 서울 한시에서 또 환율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연 최고 최저치를 좀 기록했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네, 어, 어제 하루 원달러 환율이 주로 천십 원대 중반에서 거래가 위축되면서 변동폭은 제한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원달러 환율이 전일 대비 일 점 오 원 하락한 천십오 원 점 칠공에 칠공 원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어, 원달러 환율이 천십오 원대에서 소폭 하락을 압력을 받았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천십 원대를 지지할 수 있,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달러화 자체가 저, 전일 외환당국의 종가 쏠림 우려에 대한, 어, 우려에 대해서 특정하게 롱 포지션이나 그 숏 포지션에 대한 플레이가 위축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장중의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일 점 팔 원 정도에 그치는 아주 좁은 레인지 장세를 이어갔는데요. 오늘도 천십삼 원에서 천십팔 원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할 것으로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한편 시장의 전문가분들은 그 천십 원 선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예, 그 가능성이 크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천십 원 선에서 다시 한번 좀 지지가 돼줄지 관심이 모아지는데 그래도 좀 전반적으로 전문가들 의견 들어보니까 이제 원화 강세는 기정사실이다, 속도 조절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해외 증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포인트들 짚어주시죠.
네, 어제, 어, 뉴욕 증시가 세계은행의 경제 성, 경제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으로 인해서, 어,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아, 다우지수가 영 점 육공 퍼센트 내린 만 육천팔백사십삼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나스닥 지수도 영 점 일사 퍼센트 내린 사천삼백삼십일로 자, 장을 마쳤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지수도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해서 천구백사십삼 점 팔구로 마감을 하였는데요. 아, 세계은행이 전날 늦게 그 우크라이나 사태와, 아, 미국의 혹한 등을 이유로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이, 어, 주가에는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아, 지난 일월에는, 어, 삼 점 이 퍼센트를 예상을 했는데요. 이는 영 점 사 퍼센트 내려잡은, 예, 수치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사실 일월 달, 일월 달만 해도 세계은행은 미국 경제가 활력을 되찾고 유로존 경제도 바닥을 쳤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 예, 실제로 전망치를, 예, 하향 조정을 해서 주가에는 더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국가별로 살펴보면 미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 일월 달에는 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요. 이 수치가 이 점 일 퍼센트로 낮춰졌고 일본도 역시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유로존도 종전 수준인 일 점 일 퍼센트를 유지를 했는데요. 아, 한 가지 긍정적인 소식이 있다면, 아, 이천십사 년도에 그, 예, 겨-, 세-, 세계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사 퍼센트로 보고 아, 이천십육 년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한다고, 예, 나왔습니다. 한편, 아, 미국의 지난달 재정 적자에 대한 소식도 있었는데요. 아, 천삼백억 달러를 기록해서 전년 동월 대비 육 퍼센트 감소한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아, 미국 재무부가 발표한 미 연방정부의 재정 적자가 천이백구십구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아, 작년 오월 달에 비해서 육 퍼센트 줄어든 수치로 나왔습니다. 아, 재정 적자 규모가 이처럼 줄어든 것은 경기 개선 때문에, 아, 세수는 급주, 아, 증가하고 있고 반면에 미국 지-, 어, 정부 지출은 전년 대비 감소했다. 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시장에서는 오늘 저녁에 있을 실업 청구권자 수와 리테일 판매, 그다음에 수출입 가격 등 경제 주체들의 활동을 전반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이런 지표들의 발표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그것도 좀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제 그 이제 우리가 그 홍콩 증시에 상장된 이제 재생에너지 태양광 쪽에 어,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어, 지금 뭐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도 지금 재생에너지나 이전 태양광 에너지 아니면 풍력 발전 이런 쪽에서도 상당히 좀 주목을 받고 있다면서요?
네, 어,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대체 에너지에 대해서 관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어제, 어, 사실 미국 시장 내에서 주도 업종이 사, 어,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한 가지, 예, 재미있는 소식이 있어서, 예, 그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어, 미국의 투자 고수인 워렌 버핏이, 어, 십오억 달러 규모의 투자 금액을 재생에너지 분야에 다시 한번 추가로 준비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어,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어, 에디슨 전기연구소의 연례 컨벤션 회의에서 워렌 버핏은 그 기존에 투자했던 십오억 달러 규모의 투자 금액과는 별도로 추가적으로 별도의 십오억 달러를 또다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어, 특히 그 아이오, 아이오와주의 풍력 발전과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주의 태양광 산업에, 어, 투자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현지 전문가들은 예, 보고 있습니다. 또한 워렌 버핏은, 어, 앞으로 유틸리티 업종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어, 유틸리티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 특별히 부자가 되게 할 수는 없어도 부자로 유지하게끔 만드는 업종이다, 이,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어, 따라서 버크셔 해더웨이가 가지고 있는, 어, 에너지 회사 미드 아메리칸이라는 회사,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지난달 풍력 발전에서 생산하는 전기를 구글에서 공급했다는 소식도 아울러 전해졌습니다. 앞으로 이 투자의 고수인 워렌 버핏이 선택한 율리, 유틸리티 업종의 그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주목이 예, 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이 워렌 버핏이라는 이름만으로도 확실히 좀 주목을 끌기 충분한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사실 풍력주 조명을 못 받은 지 오래됐는데 한번 훈풍이 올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간밤에 어떤 종목이 가장 눈에 띄셨어요?
네. 어제 간밤에 대부분의 그 주식이 하락을 면치 못했는데요. 이 가운데서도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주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 반도체 회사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인데요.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에서 투자 의견 상향 조정으로 예, 급등을 하였습니다. 어, 이 보고서에 따르면 어, 비오에이에서 그 기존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하회에서 매수로 어, 상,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또한 어, 목표가를 이십이 달러에서 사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그 근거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개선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삼성전자로부터의 위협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어서 예, 이에 대한 수혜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어, 반도체 가격이 그 비용이, 가격이 계속 높아지고 비용은 적어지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도 근거로 삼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거래량이 평, 어, 일간 평균보다 많은 삼천만 주 이상을 기록을 하였고요. 마지막으로 투자은행인 크레딧 스위스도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목표가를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어제 하루 나스닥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투자 심리에 크게 영향을 미친 그런 지대한 역할을 한 하루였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제 직접 투자 종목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이 대체 에너지 쪽에 주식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서요.
예, 오늘 소개시켜, 어, 소개드릴 종목은 차이나 롱위엔 파워라는 회사인데요. 어, 우리 보통 고객들이 용원국제라는 어, 종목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홍콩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고요. 코드 번호는 공구일육을 쓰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중국 및 아시아에서는 최대 크기의, 예, 최대의 그 풍력 발전 회사고 중국 내에서는 오십 개가 넘는 풍력 발전소를 보유하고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아, 또한 중국 정부의 그 비오 아래 태양광 업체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지원을 받는 회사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아, 또한 중국 의회에서 갖고 있는 펀드의 비중이 이 점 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지배구조상으로도 굉장히, 어, 투명한 기업은 아니지만 중국 정부의 비호 아래 성장을 하고 있고요. 아, 지난 이천십삼 년도 구월 달에 중국 정부가 대기 환경오염 방지법을 공표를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신재생 에너지 발전에 대한 지원을 확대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중국의 석탄 연료가 주로 쓰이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도 이 석탄 비중을 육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나, 어, 낮춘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태양광과 함께 풍력 발전에 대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됐는데요.
어, 앞으로 시장 조사 업체 뉴 에너지 파이낸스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도까지 풍력 발전의 시장 규모가 십사 기가와트까지 예, 떨어진 것에 대해서 십오 기가와트 수준으로 회복을 할 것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회사가 어, 이, 계속해서 중국 내 대규모 연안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였는데요. 어, 예를 들어 백팔십 메가와트 규모의 루동 풍력지구와 함께 이십 메가와트 양바징 지역의 수주를 잇따라 성공시키면서 회사가 상승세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가격은 팔 점 육칠 홍콩 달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시장에서 바라보는 목표가는 약 구 점 오구 홍콩 달러를 예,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어, 스물네 명의 애널리스트들이 그 투자 의견을 열세 명이 예, buy 의견을 내준 예, 굉장히 앞으로 좋아 보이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만약에 홍콩 거래소에서 예, 거래를 하시기 위해서는 매매 단위가 천주인 그 특성을 감안해서 수수료를 제가 계-, 계산을 해봤습니다. 계산을 해봤더니 예, 약 삼십구 달러, 아, 삼십구 홍콩 달러 십일 센트 정도를 예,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보니까요, 이 눈높이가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음.
현재 가격이 팔 홍콩 달러 중후반대로 좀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약간 십 홍콩 달러 약간 밑으로 목표가가 책정돼 있습니다.
음.
좀 목표 수익률을 낮게 잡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부분들 근본적으로 좀 펀더멘털이 뒷받침되고 있고 또 정부의 정책, 이 정부의 비호라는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는 점 긍정적으로 보이시는 분들은 또 투자를 해보셔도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해외직투 함께 하셨습니다.